나의 한계를 극복하자라는 제목으로 말씀 잠깐 아, 증거하려고 합니다. 아마 대부분의 우리 성도님들이 오늘 본문을 보시면서 이상하다라는 생각을 못 하셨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아, 뭐 우스갯소리 같지만 아, 많은 성도들이 지난주의 설교를 기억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거의 없다라는 거죠. 대부분은 설교가 끝나자마자 그 설교를 잃어버리고 잊어버리고 교회 밖을 나가면서 또 다 잊어버리고 그 설교를 기억하는 사람은 거의 한 오 퍼센트도 안 된다라는 그런 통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난주 설교가 무엇인, 무엇이었는지 기억하는 사람들 말입니다. 아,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어, 지난주랑 똑같은 본문인데? 라고 생각하셨다면 여러분 참 잘하셨습니다. <laughs> 그런데 아무 생각 없이 아무 생각 없이 아, 오늘도 본문 말씀 낭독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셨다면 여러분은 지난주 설교 말씀을 다 잊어버리신 겁니다. 지난주 설교 본문과 오늘 본문이 똑같죠. 아, 지난주의 말씀을 전하면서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로 하나님께 징계받을 수밖에 없는 엄청난 큰 죄를 두 가지를 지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오늘은 여호수아의 모습을, 여호수아와 갈렙의 모습을 잠깐 살펴보면서 아, 우리가 또 어떤 신앙의 모습을 가져야 할지를 잠시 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한복음 보면 가나의 혼인잔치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가나 지방에서 열린 혼인잔치에 초대돼서 참여를 하셨는데 잔치가 막 무르익었는데 포도주가 그만 떨어져 버린 거죠. 잔치집에 포도주가 없으면 잔치를 더 이상 하기가 어려운 겁니다. 근데 잔치집에 포도주가 딱 떨어진 거예요. 그때 예수님의 어머님께서 예수님 여기 포도주가 떨어졌대요. 예수님께서 그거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 <laughs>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 근데 이 마리아가 그 하인들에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든지 간에 너희들 그대로 행하라 이렇게 당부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보시니까 거기 큰 돌항아리 여섯 개가 있는 거예요. 거기다 하인들을 불러다가 갖다 물을 채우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하인들이 물을 채웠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 다음에 또 말씀하시는 거예요. 갖다가 잔치하는 사람들에게 나눠줘라. 그렇게. 사람들이 포도주를 찾는데 예수님이 물을 갖다 주래요. 만약에, 만약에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셨다면 여러분들 갖다 줄 수 있었겠습니까?
네. 이야, 정말 대단한 <laughs> 믿음입니다. 갖다 줄 수 있을까요? 나 이거 물인지 아는데? 저 사람들은 포도주를 원하는 거고, 이거 내가 분명히 물인 거 아는데 이거를 내가 갖다가 줄 수 있을까요? 아마 우리는 겉으로 과감히 내라고 말씀하신 류집사님처럼은 못하지만 속으로는 아, 그래도, 그래도 해야지, 이렇게 아마 다 속으로 생각하셨으리라 생각이 들어요. 근데 사실 저는 그게 조금 거짓말처럼 들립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물을 갖다 주라고 할 때 그것을 갖다 줄 수 있을 만큼의 순종할 수 있는 사람들이라면 오늘날 우리들의 삶 가운데 내 삶 역시 내 생각 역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우리의 인생을 한번 이렇게 들여다보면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그런 순종적인 인생, 칭찬받을 인생을 살아가고 있나요? 여러분이 만약에 아 그래요, 나는 칭찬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시다면 여러분들의 yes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귀한 yes가 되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부끄럽다면 내가 지금 yes라고 생각한 것이 사실은 가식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못 떠다주는 거죠. 불순종의 사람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no라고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제가 조금 전에 여러분들에게 질문했을 때 떠다 드릴, 떠다 줄 수 있겠습니까? 아니요, 못할 것 같아요. 또 못하면 안 되죠, 여러분. 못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아, 우리 목사님은 예라 그래도 뭐라 그러고 아니라 그래도 뭐라 그러고 뭐 어떻게 살라는 거야 그러면. 그게 우리들의 인생인 것 같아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도 못하고 온전하게 순종하지도 못하고 또 떠나지도 못하고 그 중간에서 어중간하게 살아가는 게 우리들의 인생의 모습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근데 여러분, 물을 떠다 줬잖아요. 물을 떠다 줬어요. 여기 요한복음 이 장 구 절 말씀 보니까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그랬죠. 하인들이 물을 떠다 줬어요. 그런데 그것을 마셔보니까 정말로 맛있는 포도주가, 정말로 맛있는 포도주가 배달된 거예요. 근데 연회장은 포도주가 다 떨어졌는데 이 포도주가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는 거죠. 그런데 물 떠온 누군 알아요? 하인들은 알더라. 왜? 자기들이 부어서, 물을 부어서 그걸 떠다 준 거니까 이 포도주가 어디서 났는지 본인들은 아는 거죠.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한 사람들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의 기적을 경험할 수 없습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 순종한 하인들은 이 기적이 어디서 나왔는지 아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순종할 때, 힘들지만 순종할 때 우리 역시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을 경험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일반적인 사람들은요, 자신의 한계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우리가 한계라고 얘기하지만 어떤 제한, 어떤 전제, 이런 것들을 가지고 살아가요. 이런 제한이나 전제나 한계는요, 대부분 자신들의 경험이나 자기가 배운 학식이나 아니면 읽었던 책이나 이런 것에서부터 비롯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 공부하고 체험한 뒤에 아, 이거는 이런 거야 라고 딱 자기만의 어떤 삶의 바운더리를 이렇게 딱 만듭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안전하게 살아가는 거죠. 그것을 벗어나면 어떻게 돼요? 그것을 벗어나면 위험한 거예요. 왜? 내 경험상 그걸 넘어가면 안 되거든. 내가 공부한 것을 보면 그걸 넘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만의 바운더리를 다, 삶의 바운더리를 가지고 이 땅에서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걸 벗어나려고 하지 않아요. 요즘 차들은요, 되게 좋아졌더라고요. 차를 타고 가다 보면 제한 속도를 백으로 이렇게 걸어놔요. 그러면 백이 넘어가면 삑삑삑삑삑 막 이렇게 알람이 막 울려지더라고요. 백 넘어가지 말라는 거죠. 넘어가면 알람이 막 울려요. 우리가 우리 삶의 바운더리를 가지고 있다는 것은 삶의 제한을 걸어놓은 거예요. 여기를 넘어가려고 그러면 삑삑삑삑삑 알람이 막 울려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 가장 안전하다라고 생각하고 그걸 넘어가려고 하지 않아요. 그리고 그 안에서 사는 것이 가장 큰 행복이에요. 가장 큰 만족감을 줄 수 있는 삶이에요. 그걸 넘어가는 순간 나의 모든 생각과 경험과 내가 가지고 있던 모든 것들이 다 깨어진다. 그리고 그걸 넘어가는 순간 내 삶이 위험해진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걸 넘어가려고 하지 않아요. 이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안전하고 보장된 삶처럼 보이잖아요. 굉장히 좋아 보이잖아요. 자기 바운더리를 딱 지키고 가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은요, 오히려 세상 사람들에게, 이웃들에게 칭찬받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확실하거든. 어기지 않거든. 약속도 마찬가지고, 뭐 돈을 빌려도 마찬가지고, 자기 바운더리 딱 어떤, 자기 어떤 그 생각을 딱 가지고 사는 사람들은요, 오히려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이게 어떻게 보면 신앙생활 할 때는요, 가장 어리석은 부분, 어리석은 모습 중에 하나일 수 있다는 걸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오 장 보면은요, 달란트 비유가 나와요. 거기 달란트 비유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 두 달란트 받은 사람, 한 달란트 받은 사람 나와요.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은 몇 달란트 남겼어요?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 몇 달란트 받, 주일학교들도 다 아는데 <laughs> 몇 달란트 남겼어요? 제가 손가락 <laughs> 피고 있잖아 지금. 다섯 달란트 남겼어요. 두 달란트 받은 사람 몇 달란트 남겼어요? 두 달란트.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몇 달란트 남겼어요? 안 남겼어요. 한 달란트, 두 달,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사람 칭찬받았죠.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꾸중 들었죠. 왜 이 사람이 꾸중 들었을까요? 왜 이 사람이 꾸중 들었을까요? 당연하죠. 다른 사람은 다섯 달란트 남기고 두 달란트 남겼는데 이 사람은 한 달란트도 남기지 못했잖아요. 그냥 원금만 가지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꾸중 들어야죠. 이거 정말 초등학교 학생 같은 대답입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많은 목사님들이 설교하실 때 그렇게 설교하세요. 뭐 저도 그렇게 설교했습니다. 그런데 이걸 우리가 조금 더 이렇게 깊게 생각을 해보면은요, 한 달란트 가지고 있는 사람이 한 달란트를 지킨 것만 해도 사실은 굉장히 큰 거예요. 여러분 요즘에 뭐 주식 투자하고 부동산 투자하고 뭐 자영업자들 사업한다고 투자해서 원금 손실 안 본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요? 이런 상황 가운데 자기 원금만 지켜도 대단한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권리금 몇 억씩, 몇 억씩 주고 들어가서 그 권리금 다 까먹고 보증금도 다 까먹고 나오는 자영업자들이 지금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부동산 투자했다가 부동산 값이 폭락해가지고 지금 이자 때문에 자기 가지고 있던 원금 다 까먹고 고통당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원금 지키는 거요? 그거 쉽지 않습니다. 근데 지금 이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요, 원금 지켰잖아요. 자기가 할 수 있는, 자기가 생각해서 할 수 있는, 자기 경험에서 비롯된, 자기가 생각할 수 있는, 자기가 배운 모든 것들을 다 총동원해서 한 달란트 지켰잖아요. 근데 왜 이 사람이 야단 맞았을까요? 원금 잘 지켜냈는데. 왜 그랬을까요?
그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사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 알았다. 그러니까 심지 않은 데서도 거두고, 여기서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이것은 엄한 사람이다 이런 뜻이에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아. 그러니까 이 사람은요 굉장히 셈에 밝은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주인을, 주인이. 그래서 손해보는 게 아니고 항상 이득을 보는 사람이었다라고 이 종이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이십오 절 말씀 보니까 두려워서, 두려워서 내가 만약에 이거 원금 잃어버리면 주인이 나를 가만히 두겠어? 그러니까 내가 이 원금은 반드시 지켜야 되는 거예요. 더는 못하더라도 잃어버리면 안 되는 거지. 이건 반드시 내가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려워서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습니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이 사람 잘했어요? 잘못했어요? 이 사람 잘했어요? 잘못했어요? 제가 볼 때 이 사람 잘했어요. 잘했어요. 어, 목사님 설교 말씀이 말씀이 성경하고 좀 다른 것 같은데 <laughs> 뭐 이상한 말씀하고. 제가 볼 땐 이 사람 잘했습니다. 자기가 생각한 것 한도 내에서 최선을 다했던 사람이에요. 그 원금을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 문제가 뭐냐면 주인의 뜻을 알지 못했다는 거예요. 자기는 자기 생각을 다 했어. 주인이 어떤 사람인지 수십 년 동안 주인을 모셔오면서 그 주인의 성향을 정확히 파악해냈어요. 그래서 내가 이 원금을 지켜야 된다는 것을 분명히 이 사람 알았을 겁니다. 잃어버리면 안 돼, 이거. 잊어, 이거 여기서 빼먹으면 안 돼. 자기가 생각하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경험한 주인의, 주인을 향한 자기 어떤 전제, 이 바운더리를 딱 가지고 내가 여기서 나가면 안 돼. 여기서 나가면 위험해. 이거 지켜야 돼. 잘한 겁니다. 근데 문제는 주인의 생각을 알지 못하는 거죠. 주인이 그 원금 하나 지키라고 이 종에게 한 달란트를 준 게 아니었단 말이죠. 이 한 달란트를 가지고 네가 최선을 다해봐라 라는 것이 주인의 뜻이었다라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그런 설교를 여러분들에게 한 적이 있어요. 여러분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 있어요. 남겼어요. 근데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한 달란트 가지고 혼났어요. 두 달란트 받은 사람 열심히 하려고 그랬는데 만약에 두 달란트를 남기지 못하고 두 달란트 까먹었어요. 그러면 주인이 와가지고 두 달란트 까먹은 사람한테 야단 쳤을까요? 주인이 어떻게 했을까요? 여러분 기억 하나도 안 나죠? 제가 그렇게 설교한 적이 있어요.
주인의 뜻은, 주인의 뜻은 그 한 달란트 지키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한 달란트를 가지고 네가 최선을 다하라는 것이 주인의 뜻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가냐 하면 이 한 달란트 받은 종처럼 우리의 한계를 딱 가지고 있어요. 내 생각을 딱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벗어나고 싶지 않아. 여기서 벗어나면 위험하니까. 여기서 벗어나면 내가 행복할 수 없으니까. 여기서 벗어나면 내가 근심 걱정을 감당해야 되니까. 이 사업이 잘 될지 안 될지, 돈이 많을지 부족할지 내가 감당해야 되니까 그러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안에서 나가기가 싫은 거예요. 어떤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한번 하시더라고요. 이 목사님 목회하시면서 예전에 <clears throat> 어떤 집사님 가정이 있으셨대요. 근데 그 집사님 가정을 이렇게 보니까 부자는 아니야. 그렇다고 또 너무 어렵게 사는 것도 아니야. 전세집을 가지고, 전세집을 얻어서 뭐 일도 하시면서 이렇게 사시는데 그렇게 어려운 가정이 아니에요. 어느 정도 풍족하게 사실 수 있는 가정이에요. 그런데 오랫동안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시면서 이렇게 보니까 그 가정이, 그 가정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십일조 생활을 좀 하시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을 그 목사님께 주시더래요. 그래서 그 목사님이 이렇게 뭐 이야기를 하는 중에 그 집사님 가정에게, 집사님, 왜 집사님 십일조 하지 않으십니까? 좀 하시면 더 좋으실 텐데 왜 안 하십니까? 이렇게 물어봤대요. 그랬더니 그 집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 저희가 빚이 좀 있어요. 빚이 좀 있는데 이 빚을 갚고 나면 제가 십일조 생활할 겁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더래요. 그래서 이 목사님이 가만히 보니, 그래, 빚이 있어서 정말로 힘들고 어렵게 살 정도라면 이 목사님도 그 말씀에 동감을 하겠는데, 빚이 있긴 있는데 할 거 다 하고 쓸 거 다 쓰고 그냥 풍족하게 살아요. 그런데도 빚이 있어서 이 빚을 갚고 십일조 생활을 하시겠다는 거예요. 이렇게 목사님이 그 집사님을 향해서 이렇게 물으셨대요. 집사님, 집사님이 지금 가장 갖고 싶은 것이 무엇입니까? 그랬더니 이 집사님, 당연히 집이죠. 집이죠. 지금 전세 살고 있는데 내 집을 갖는 것이 내 소원입니다. 집이죠. 아, 그래요. 그러면 집값이 지금 뭐 삼억, 사억, 오억 이런데 집사님 그 돈 있으세요? 아니, 그렇게 큰 돈이 어디 있습니까, 제가. 전세금 빼고 해도 뭐 한참 모자라는데 그럼 어떻게 집을 사실 거예요? 당연히 융자 받아야죠. 아, 그래요. 그러면 융자를 받으면 이십 년, 삼십 년 융자 갚아야 되는데 그러면 그거 다 빚인데 평생도록 집사님 십일조 한번 하시기 어려우시겠네요. 그 집사님이 아무 말씀도 못 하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생각의 바운더리 안에 딱 갇혀버리면은요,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내 삶에 대해서 만족하면서 살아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내 스스로 행복하게 살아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은 살아가기 힘들다. 오늘 한 달란트 받은 친구가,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이 바로 그런 모습이었던 거예요. 자기 삶의 바운더리에 딱 갇혀서 그걸 깨고 나오려고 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걸 땅에 묻어뒀어. 그리고 시간을 보낸 거예요. 편해요. 자기는 주인한테 칭찬받을 줄 알았을 거야. 근데 주인이 와서 우리 야단치는 거죠. 그렇게밖에 못했냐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호수아와 갈렙이 가나안 땅 앞에 섰습니다. 가나안 땅 앞에 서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갈렙과 여호수아만 빼놓고 모든 사람들이 안 된다고 생각을 했고 안 된다고 얘기를 했어요. 모든 사람들이 자신의 삶의 바운더리를 넘어가려고 하지 않았어요. 자신의 경험의 바운더리를 넘어가려고 하지 않았어요. 자신이 가지고 있던 그 한계 상황을 뛰어넘어 나오려고 하지 않았어요. 왜? 그게 안전하니까. 그래서 돌아가자는 거예요. 전쟁을 한다고 이 바운더리를 넘어서는 순간 우리는 죽을 수도 있는 위험이 다가와요. 내가 감당하지 못할 엄청난 것들이 내 삶 가운데로 파고들 수 있어요. 그럼 우리 삶은 망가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하나님 말씀 듣고 전진하기보다는 우리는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대부분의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한 겁니다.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요. 자기 바운더리를 깨려고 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셔도 하려고 하잖아요. 그 제가 설교 서두에 여러분들에게 말씀, 질문, 질문 드렸죠. 예수님이 물 떠다 주라고 하면 떠다 줄 수 있겠습니까? 괜히 물 떠다 줬다가 욕먹으면 어떻게 하라고. 힘든 거예요. 그만큼 힘든 거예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죠. 순종하는 그 종들이 기적을 경험한 거라고. 연회장은 몰랐다고. 말씀에 순종했던 하인들이 그 기적을 경험한 거라고. 우리가 우리 삶의 이 한계, 이 내가 가지고 있는 전제, 이 기준들, 이 생각들을 깨고 나오지 않으면 우리는 결코 하나님께 칭찬받을 수 있는 성, 성도, 성도들이 되기가 어렵다라는 겁니다.
우리 대한민국 역사에 아주 큰 위인이 한 명 있죠. 이순신 장군. 이순신 장군. 이순신 장군이 그 원균한테 모함을 받아서 귀양을 갔어요. 그리고 원균이 이제 그, 어, 수군 통제사가 돼서 일본 배들하고 일본 적, 일본 사람들하고 이제 전쟁을 하게 되죠. 그 칠천량 해협에서 칠천량 전쟁이 있었는데 그때 원균이 일본 해군한테 대패를 합니다. 그리고 다 무너져 버렸어요, 해군이. 그러고 나니까 선조가 이순신 장군에게 장계를 다시 보내서 삼군 수군 통제사로 복귀해라 해서 이순신 장군이 복귀를 해요. 복귀를 해서 대체 배가 얼마나 남았나 찾아보니까 여기저기 다 깨지고 숨어있던 배들 다 모아보니까 몇 척이 나왔냐면 열두 척이 나온 거예요. 이순신 장군이 타고 있던 배까지 열세 척. 근데 선조와, 선조가 이렇게 보니까 지금 내륙으로 일본군들이, 이 왜군들이 계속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순신 장군에게 장계를 하나 내려요. 수군이 여의치 않을 것 같으면 수군 포기하고 육군을 도와라. 이렇게 장계를 보내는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열세 척 가지고 대체 뭐를 할 수 있겠어요? 그때 우리가 다 아는 아주 유명한 말 있죠? 이순신 장군이 뭐라 그랬어요? 전하, 저에게는 아직 열세 척의 배가 남아있사옵나이다. 그 말이 거기서 나온 거예요. 그리고 전쟁하러 나간 거죠. 그때 정말로 이 세계 해전사의 길이 남을 수 있는 아주 엄청난 성과가 나타나죠. 일본군 배 백삼십삼 척을 대항해서 싸웠는데 승리를 거두잖아요. 승리를 거두잖아요. 근데 우리 여기까지는 잘 알고 있는데 그 이후에 얼마 있다가 이순신 장군이 셋째 아들이 죽었다는 부고를 받게 돼요. 부고를 받는데 그 부고를 받고 나서 이순신 장군이 너무너무 마음이 아프고 슬프고 힘들어했어요. 근데 일부 학자들 중에는 그 이순신 장군의 셋째 아들이 죽은 것이 일본군들이 해전에서 패배한 것을 복수하기 위해서 일부러 아산 쪽으로 들어가서 이순신 장군의 가족들을 해쳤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들을 감당하기 위해서 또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바운더리, 이 전제들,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들을 깨내기 위해서는요, 어떻게 보면 내가 가지고 있는 가장 소중한 것들을 내놓아야 될 때도 있다라는 걸 좀 기억해야 돼요. 그것이 돈이든 인간관계든 사업이든 무엇이든지 간에 내가 그거를 사용해야만 이 바운더리를 깨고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내가 그것 때문에 손해를 볼 수 있다는 것도 분명히 알아야 돼요. 그런데 우리는 왜 그렇게 해야만 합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이 종들이 아까 그 가나의 혼인잔치의 종들이 물을 떠다 줘요. 그게 물이었어. 포도주 가져오는데 물을 가져와서. 그럼 어떻게 됐겠습니까? 주인한테 얼마나 모진매를 맞을 수 있겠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것까지도 감안을 하면 이 종들의 믿음이 대단한 거였어요. 그러니까 그 바운더리를 깨고 나온다는 것이 그렇게 힘든 거예요. 그렇게 어려운 거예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우리의 가장 소중한 것을 내놓아야 할 때가 있다. 우리 손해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못하는 거예요. 그걸 넘어가기 싫어하는 거예요. 그걸 내가 왜? 근데 여러분 그걸 내놓았을 때 하나님께서 더 큰 것으로 여러분들에게 갚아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래요. 고린도후서 십 장 삼 절부터 말씀을 보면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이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너희의 복종이 온전하게 될 때에 모든 복종하지 않은 것을 벌하려고 준비하는 중에 있노라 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성경 말씀이 너무 어려워요. 그렇죠? 일단 우리가 한번 보긴 봤는데 아, 뭐지? 이렇게 <laughs> 생각되는 경우가 종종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새 번역으로 다시 가져왔습니다. 우리가 육신을 입고 살고 있습니다마는 육정을 따라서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싸움에 쓰는 우리의 무기는 육체의 무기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견고한 요새라도 무너뜨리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우리는 궤변을 무찌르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가로막는 모든 교만을 쳐부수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서 그리스도께 복종시킵니다. 이게 뭡니까? 내 생각과 내 경험과 내 기준과 내 한계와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전제, 그걸 다 깨부셔서 그 모든 생각들을 다 사로잡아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그리스도께 복종시킵니다. 정말 어려운 일이거든요.
그리고 여러분이 온전히 순종하게 될 때에 우리는 모든 복종하지 않는 자를 처벌할 기-, 준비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범주를, 생각의 범주나 경험의 범주를 깨는 것이 너무 어려워요. 그런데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될 것이 뭐냐면 이 모든 것들을 다 잡아서 그리스도께 복종시킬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걸 여호수아와 갈렙이 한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다 못했는데 여호수아와 갈렙이 한 거예요. 여호수아와 갈렙. 그래서 그들의 신앙이 위대한 겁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의 신앙을 오늘 가나안 땅 앞에서 서 있는 여호수아와 갈렙의 신앙을 바라보면서 여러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생각들, 그 기준들, 아, 이 정도 그 안에서 만족해하는, 그 안에서 행복해하는 그런 삶을 좀 이제는 깨부수고 정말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향해서 그 한계를 한 발자국 넘어 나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